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룰라키 코리아의 용이입니다.
大家好， 린다티비 린다입니다.
예.
아, 저는 오늘은 중국 신곡, 신곡, 아, 알아요?
네. 오. 네, 신곡.
어, 그 중국 신곡 톱텐 중에서 하나 가져왔어요.
오, 기대됩니다.
어, 그 한국에서도 신곡 있어요?
신곡?
강남스타일 같은 거죠?
아, 신곡이 아니었구나.
아, 그, 그 신곡 아니에요?
아니요.
중,
신곡?
아, 신, 신곡?
신곡? 아, 새로운 곡. Brand new song.
아, 예, 아니. 아, 그 한국 말 그거 맞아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신, 신곡.
아, 신곡 말고.
아, 아니,
네네, 맞는 것 같아요. 신곡. 새로운 노래.
신곡. 새로운 노래?
아니에요?
어, 새로운 노래 아니고 신기한 노래.
네?
신기한 노래.
어, 신기한 노래. 아, 직접 만든 단어시구나.
아,
<laughs> 줄임말.
어, 너 한국어 진짜 못하고 <laughs> 있어. 네, 그냥 음, 신기한 노래 톱텐 중에서 하나 가져왔어요.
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엄청 신기네요.
네.
네, 좀 이 노래 이름이 단토라고요.
단호.
어, 중국어.
뜻이 뭐예요?
그 글자 보면은 가슴이 위 아래 갔다 왔다.
네.
불안.
어, 위? 아래. 위, 위, 아래.
어, <laughs> 어, 불안하는 느낌이야.
이런 건가요? 어, 어, 표정이.
어, 그쵸?
어, 이거 옷은 전통 의상이에요?
아, 예.
어, 화장도, 예.
좀 특이하죠? 그건 진짜 잘 불어요.
어, 뒤에 가사가 뜻이 있는 거예요?
어, 이 신기한 거 하나는 이 가사가 없어요.
네. <laughs> 그쵸?
어, 그래서 용희 씨도 부를 수 있어요.
어, 언어를 몰라도 부를 수 있는 노래 좋습니다.
음.
<laughs>
어, 그 이 노래 들으면은 좀 따라가고 싶죠?
네. 예.
그쵸?
아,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 연예인들도 따라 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어, 프로그램에서.
어, 그럼 저도 한번 도전.
이따 기대돼.
<laughs> 어, 진짜 신기하다.
어, 좀 한국어 뭐라는 거야? 신들린, 신들린 듯한 그 표정, 제스처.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무당같이.
너무 인상적이에요.
그리고 화장이 되게 탐나네요. <laughs>
어, 중국에서 이천십 년, 십일 년쯤에 인터넷에서 쫙 뿌렸거든요.
네. 와, 유명했구나.
음, 엄청 유명해. 중국 사람 모르는 거 거의 없어요.
표정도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어.
와. 눈썹은 일부러 안 그린 거예요? <laughs>
근데 이 뭐지?
네.
민속 어 아기? 뭐 전통 민속 악기, 민속 악기.
아, 네.
음.
아, 민속 악기들이 써- 쓴 거구나.
어, 어. 그 피리, 광, 아, 양금 그런 어 만.
네. 음.
근데 어려워요, 사실. 사실 어려워요.
이거를 매번 똑같이 부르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뭐
뜨닥뜨닥 닥뜨닥뜨.
<laughs> 어, 따라가요, 뭐.
와. 개그맨은 아니죠?
어,
<laughs> 점점 심각해지는데?
어.
와. <laughs> 와.
오,
닥뜨르닥뜨. 꼭 말 타는 소리 흉내내는 것 같은데? 와.
오, 대단해.
와. <laughs>
이 여자는 그 남편분 독일 사람이에요, 독일.
네. 네. 어, 독일.
어, 그 이 노래도 그 남편분 작곡했어요.
네. 아, 독일 사람이 작곡한 거예요?
어어어어어어.
와. <laughs>
어, 그래서 진짜, 음, 좀 <laughs> 잘 불어요.
어. 네. 거의 독일과 중국의 콜라보네요, 그러면.
그- 그런 느낌인데, 근데 또 중국 느낌이에요.
<laughs> 와.
어, 전통 음악 느낌이고.
그쵸.
근데 엄청 신기해서 중국 네티즌들은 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네. 음. 저도 진짜 좋아합니다.
어, 좀 한 분 도전해볼까요?
와.
뭐, 아, 어, <laughs> 혹시 배우는 시간은 필요하죠?
도전 바로요? 그쵸.
음, 배우, 좀 배우는 시간?
알려주세요. <laughs>
아, 오, 오, 에?
아, 오. 아세기 아가 <laughs> 뭐라는 거지?
아, 제가 가, 가사 준비했어요. 제가, 아, 가, 제가 가사 준비했어요.
아, 가사도 있어요, 이게?
근데 가사 없고 그냥 발음이에요.
음.
여기부터.
아, 오, 아, 오, 에.
음.
아세디, 아세도.
아사, 아세디? 아, 그냥, 그냥 막 하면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차피 가사 없잖아요. 그쵸?
그쵸.
용희 씨 도전!
도전.
도전!
음.
저도 기대됩니다. <laughs> 네.
네.
한국 남자 도전. 네. 하나, 둘, 셋.
아, 아, 오, 어, 다시 할게요. <laughs> 아, 아, 아,
네. 아. 네. 아, 시간 필요해요. 그게.
아, 아, 오, 아, 오, 에, 아페디, 아파다, 아파, 가게, 끼, 아페디, 아파도, 아파, 가게, 디가또.
아, 하면 돼요. 그냥, 아, 제가 뭐, 진짜 모르, 아,
한번, 한번 시범. 아, 오, 이제 숙련된 조교의 시범.
아. <clears throat> 네, 도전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도전!
아, 지금 시간 좀 지냈어요, 사실. 이 지금 중국에서 인터넷에 올리면은 진짜 좀 재수 없어요.
연습했죠? 네. 어,
어, 어, 좀 너무 지냈, 지냈어요.
좀 뒷북이구나. 음.
아, 네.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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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오, 에,
아, 오, 에.
아사디, 아사도, 아세다그디그도, 아사디그도.
아사디, 아사도, 아세디, 아사디기, 디기, <laughs>
아, 제, 제 부분 그냥 편집하면 돼요. 네, 영희 씨 한 번 더 도전해봐요.
아사디기.
중국 사람은 이거 진짜 익숙해져요.
어, 알겠습니다.
어.
아, 오, 아, 오, 에, 아사디, 아사, 아세디, <laughs> 아세디, 아사도, 아세다.
아, 아사?
이거 뭐 어떻게 읽어요? <laughs> 지쓰리?
아, 그럼 이미 좀 최선을 다했어요. 그래서. <laughs>
연습이 상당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좀 잘 배우고 이거 어, 인터넷에서 올리면 음, 음.
배워야 돼요? 알겠습니다. 꼭 연습을 해볼게요.
예. 저도 다음에 다 좀 더 신기한 거 가질게요.
음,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좀 재미있게 좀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laughs> 아, 그럼 다음, 다음에 좀 계속 할까요?
네. 음. 네, 또 이렇게 재밌는 노래 한번 준비해 주시면 따라해 볼게요.
<laughs> 어, 네. 네, 알겠어요. 저도 아, 좀 최선을 다할게요. 네.
야.
구독하세요. <laughs> 구독하세요.
구독, 좋아요.